브이하다 입시과 대표 이우승입니다. 드디어 2025학년도 대학라인 상담을 오픈했습니다. 대학라인 상담을 희망하는 학생들은 브이하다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입시를 하면서 여러 대학에 합격을 시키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적이 많이 일어나고 항상 저를 웃게 했던, 그리고 브이하다에서 가장 자신있게 보낼 수 있는 학교 경희대학교입니다. 작년과 어떤 점 달라졌고 몇 등급 합격했고 그리고 앞으로 몇 등급이 합격할 것인지에 대해서 깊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학라인 설정할 때 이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합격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4학년도와 2025학년도 변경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인 네오르네상스 전형에서 모집 인원이 조금 확대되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번 연도 특이사항 중 가장 큰 부분은 바로 수능 최저 영역별 필수 응시 과목 폐지입니다. 과거에는 어떤 학과는 수학에서 확통만 했고 또 어떤 학과는 미적분 기하 그리고 과탐만 해야 되고 그랬는데 이제는 과탐이니 사탐이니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수학도 아무거나 신청해도 되겠습니다. 단 탐구 평균 두 가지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일반 학과 기준 2합 5를 맞추는 것이 경희대급에서는 어렵지 않았습니다. 이번 연도의 수학은 그렇다 쳐도 탐구 두 과목이 어려운 학생들이 꽤 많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른 학교들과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보편적으로 70%, 80%를 충족시키는 경희대학교의 경우 올해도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수학을 최저로 두는 학생들보다는 영어나 탐구 이렇게 최저를 두는 학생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제 수능 최저를 볼 때 영어는 고정하고 탐구 두 과목 할래 혹은 국어 할래 가 학생들에게 고민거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지역균형이라고도 불리고요. 현역 고3만 가능하다는 점, 그래서 고3 학생들은 N수생을 피할 수 있다는 거 좋습니다. 추천 인원은 3학년 재학 인원당 5%입니다. 우리 학교 전교생 100명이면 5명 추천 가능하다는 소리겠죠. 교과 70에 교과 종합평가 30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과 종합 30%입니다. 여기서는 전체 생기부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교과 성적이랑 세특만 들어갑니다. 이 부분들을 제가 제 마음대로 한번 해석을 해보았는데요. 학업 역량 50%는 성적 오르면서 책 읽고 탐구해본 경험이 세특에 있느냐이고요. 진로 역량 50%는 선택 과목이 우수하고 그 성적이 좋냐입니다. 선택 과목도 좋은데 전반적인 성적도 우수하고 세특에는 책 읽고 탐구한 게 맞냐? 이 부분이 저는 교과종합 30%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부분을 많이 넣기 위해 학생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교과 70%에 해당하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70은 또 이렇게 교과, 출결, 봉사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2024학년도 모집 요강을 보면 미인정은 2개까지가 만점, 그리고 봉사도 8시간 이상이면 만점이라고 합니다. 교과 80에서는 등급으로 나오는 과목 중에서 인문사회는 국영수사한 전체, 자연은 국수영과 전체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ABC로 나오는 거 진로 선택 과목 같은 경우는 3개만 들어가고 A가 100점, B가 80점입니다. A가 3개 없으면 안 된다는 소리처럼 들리네요. 학생부 반영 점수는 교과 성적 70에 교과 성적 100점을 곱하고 비교과 출결 점수를 더한 값이지만 학생부 교과 성적 100점만 봐서는 700점 만점에 560점이라는 점수가 나오고요. 비교과는 만점 기준 100인데 1.4 곱하니까 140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560이라는 교과만 평가한 점수가 어머님들께서 2024학년도 입시 결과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560점 만점이 이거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수 같은 경우는 출결 점수, 봉사활동 점수가 들어간 점수가 아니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은 거지요. 만약 부모님들께서 대학 어디 가나 뭐 다른 계산기에서 교과 점수를 돌릴 때 점수 차이가 너무 이상하다든지 왜 점수가 많이 높게 나오지? 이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경희대는 출결 봉사도 들어가기 때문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최종 등록자의 환산 점수를 이제부터 함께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 2024학년도 입시 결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것은 경쟁률입니다. 몇 개 학과를 제외하고 거의 모든 경쟁률이 2023학년도에 비해서 굉장히 낮아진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2023학년도와 2024학년도는 수능 최저, 평가 방법, 추천 인원 모두 동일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경쟁률 차이가 많이 나는 것은 2023학년도에 첫 교과평가 시행 연도였는데 교과평가가 교과에 가까운 평가인지 종합에 가까운 평가인지 유추하기 어려웠을 겁니다. 그 이후에 입결을 확인해 보니 교과평가 30이 종합의 느낌보단 교과의 느낌이 더 많이 났기 때문에 2024학년도에 지원자가 좀 줄지 않았나 라는 생각되는 부분입니다. 이렇게 경쟁률이 적고 예비번호가 많이 발생하는 경우에 대다수의 학생들이 합격하는 모습도 관찰될 수 있습니다. 행정학은 12명 모집에 47명이 지원했습니다. 예비번호가 26명이 빠졌다라는 것은 47명의 지원자 중에서 38명이 합격했다는 소리입니다. 마찬가지로 회계세무학 같은 경우도 45명 지원에 32명 합격, 간호학 입문은 25명 지원자 중 16명이 합격했다는 소리입니다.
물론 경쟁률이 적다라는 것이 입결이 무조건 낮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만 경쟁률이 낮다라는 것은 지원자에게는 희소식이니까요. 2년치 입결을 보면서 입결의 높낮음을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바라봐야 될 부분이 수능 최저 충족률입니다. 경희대학교는 과거 2합 5 탐구 하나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영어 하나, 탐구 하나 이렇게 해서 최저를 맞춘 학생들이 많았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최저 충족률은 70%에서 80% 정도가 되겠습니다. 의치한 약수 라인에서도 의예과가 60% 중간, 한의대 약대 30%, 치대 40%대로 전년도 입결이 나왔는데요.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자면 2합을 맞춰야 하는 일반 학과들의 경우 큰 무리가 없었습니다. 전년도 수능 영어 매우 어려웠습니다. 1등급 비율 많지 않았음에도 큰 무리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세계합 4를 맞춰야 하는 의치약한의 경우는 어느 정도 영향이 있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해마다 증가하는 재수생 속에서 현역 고3만 싸워야 하는 지역 균형에서 수능 최저 충족은 곧 합격률을 높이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입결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그 중에서 유의해야 하는 학과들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우선 프랑스, 스페인, 러시아입니다. 전통적으로 경희대 어문에서 다소 낮은 시작점과 낮은 끝점을 가지고 있는데요. 평균 등급은 2등급 초반이지만 끝점도 2등급 초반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지원해야 됩니다. 반면에 건축공학의 경우 50% 컷과 70% 컷의 차이가 많이 나면서 평균 등급이 1.98입니다. 즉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한 학생들이 많아서 생긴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수능 최저 충족률을 65%이며 실질 경쟁률은 3.6입니다. 이처럼 수능 최저의 탈락, 낮은 경쟁률은 입결의 큰 폭을 발생시키고 고로 변수가 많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의료 디자인 역시 실질 경쟁률 3.5에 기존 경쟁률 4.5, 50% 컷 547.74, 70% 컷 541.18이 되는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2년치 경쟁률, 실질 경쟁률을 보고 올해의 경쟁률을 보면 변수가 어디서 생길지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균형 쓰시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끝까지 경쟁률 보고 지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이번 연도에요. 지역균형 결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2023학년도에 비해 2024학년도가 평균 경쟁률이 많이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평균 등급도 하락한 경우가 있는데 이 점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이번 연도 탐구 두 과목으로 변경되었기 때문에 영어, 국어 하든지 영어, 탐구 두 개 하든지 미리미리 준비해 놔야 됩니다. 또한 탐구 두 과목을 기준으로 하는 학교들이 경희대보다 상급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경희대를 안전하게 받치고 지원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충원율도 많이 돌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탐구 2개로 변경되었으나 수학의 과목 제한을 두지 않았고요. 한양대의 수능 최저 적용 및 상위 학교들의 수능 최저 받침으로 경희대가 사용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전년도와 입결 차이 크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세특에 탐구할 때 책 꼭 넣어주세요. 어차피 면접 없잖아요. 책 읽고 탐구했다고 우리 학생들 생기부에 꼭 좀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 무엇을 읽고 라는 멘트들 꼭 좀 넣어주세요. 2025학년도에 저는 크게 이렇게 5가지 학과를 올해 변수가 생길 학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변수라고 하는 것은 경쟁률이 낮아지고 충원율이 많이 돌아서 입결이 하락할 것이라고 예상하는 학과들인데요. 만약 위에 5가지 학과를 염두하고 계신 학생들이 있다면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거나 브이하다로 문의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경희대학교 간판 전형인 학생부 종합전형 네오르네상스 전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2022년 2월 졸업자부터 2025년 2월 졸업자까지 원서 접수가 가능합니다. 또한 지역균형과 다르게 국외고 학생들도 지원할 수 있다는 점이 눈에 띄는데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 가지 자료를 이용해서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경희대학교 학교 홈페이지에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요. 편안하게 보시길 바랍니다. 네오르네상스 전형은 2명의 입학사정관이 6개의 척도로 학업 역량 40, 진로 역량 40, 공동체 20으로 평가를 합니다. 전년도 같은 경우는 학업 역량 30, 진로 역량 50이었는데 이번에 40, 40, 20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럼 경희대는 어떤 학생을 좋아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이야기 다 하면 너무 시간 걸리니까 제가 짧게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인원수는 적은데 4등급 나온 건 원점수랑 이수자수 고려해서 평가해 볼게 입니다. 국어가 4등급이지만 다른 과목도 좋고 원점수랑 이수자 수도 같이 고려한다고 했고요. 두 번째, A의 비율이 20%밖에 안 되는데 너만 A구나, 아주 잘했네. 이런 식으로 A가 50%인 학생보다 A가 20%인 학생을 더 좋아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고르고 높은 원점수입니다. 1학년 과목 원점수보다 2학년 과목의 원점수가 우수하게 유지되고 있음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학교 수준이 높은 학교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을 선호합니다. 내신 등급 3등급이지만 원점수가 높고 편차가 적고 평균이 높은 이 학교는 3등급이라도 좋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반대로 말하면 평균이 낮고 편차가 큰 학교들, 소위 내신 따기 쉽다고 말하는 학교들은 지원 시 보여지는 내신 등급보다 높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동기, 목표, 호기심, 타 교과 연계, 이 순서 중요하다고 합니다.
오늘 방송 중에 가장 중요한 장면을 꼽으라고 한다면 전 이 장면을 조금 꼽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많은 자료들을 모아서 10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거 꼭 3학년 생기부에 넣어주시고요. 이거 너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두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연계, 융합 두 가지요. 자, 인원수가 적어도 꼭 필요한 과목이면 들으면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은 경희대 오는 학생들 거의 다 A겠지만 A의 퍼센트가 더 적으면 좋다고 합니다. 높은 원점수지만 고른 원점수인가 묻습니다. 뭐 어떤 거 100점, 어떤 거 60점 아니라 고르게 90점대 이렇게 나오면 좋겠다고 합니다. 학교 레벨 따집니다. 일반고인데 흔히 말하는 갑반고냐 아니면 내신 따기 쉬운 일반고냐, 이것도 중요하다고 합니다. 세특에는 동기, 목표, 호기심, 질문, 연계 있으면 좋다고 하고요. 특히나 2학년 활동이 3학년 활동의 동기가 되고 연계가 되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건 정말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특히나 경희대는 융합, 연계 이거 두 개 정말 많이 봅니다. 실제로 평범한 일반고 3등급 중반 친구들도 이 두 가지로 붙인 경험이 있습니다. 한 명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없어도 되지만 공동교육과정, 클러스터 이런 거 전공 관련해서 있으면 참 좋습니다. 실제로 경희대 약대 간 친구가 내신은 평범한데 공동교육과정 많아서 합격한 사례도 있었고요. 융합된 해결책, 연계 이거 두 개 중요합니다. 단순히 하나의 문제를 하나의 해결책으로 제시하는 게 아니라 수학은 영어랑 엮어보고 과학은 사회랑 엮어보고 이렇게 엮는 거, 융합하는 거 경희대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요것도 중요한데 예를 들어 행정학과 가고 싶다는 친구가 있습니다. 근데 무슨 행정을 하고 싶어서 오냐 이걸 묻는 겁니다. 생물학과를 진학하려고 하는데 뭔 생물 연구하고 싶어서 오는 건지 하나를 잡고 밀어야 됩니다. 그래야 합격합니다. 또한 진로를 위해 다양한 탐구를 해야 됩니다. 경영 간다고 생기부에 경영, 경영, 경영 안 되는 거 아시죠? 어쩔 때는 회계학과처럼, 또 어쩔 때는 경제학과처럼, 또 어쩔 때는 광고홍보학과처럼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책을 읽고 지식을 누적하는 모습이 담겨 있느냐입니다. 오늘 방송 중에 가장 중요한 장면이니까요. 다른 거 듣기 싫으면 요것만이라도 잘 축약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좀 줬으면 좋겠어요. 요거 멘트 중요하니까요. 자, 그러면 2024학년도 네오르네상스 전형 입시 결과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오르네상스 입결 분석할 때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학과에 특목고가 얼마나 들어오는지를 체크해야 되는 겁니다. 영문과를 보니까 평균 등급 2.5등급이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2등급 초반에 붙은 경우, 3등급에서 붙은 경우, 4등급, 5등급에서 붙은 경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고 기준에서 5등급 초반이나 4등급 후반이라는 것은 원점수가 대략 한 70점 정도일 텐데 경희대가 70점대 친구를 선발하진 않겠죠. 바로 외고나 특목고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뜻입니다. 영문과나 통번역 및 사학, 철학, 프랑스 등에서도 이러한 특목고 학생들의 합격 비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맨 앞쪽에 있는 학생들은 일반고일 확률이 높고 뒤로 갈수록 특목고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 점을 생각하고 내가 학교 수준이 높지 않다면 일반고 기준으로 대학 라인을 잡으셔야 되고요. 우리 학교가 특목고는 아닌데 특목고의 수준이다 라고 한다면, 혹은 생기부가 진짜 밀리지 않는다 라고 판단한다면 3등급 때도 충분히 합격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내가 가고자 하는 학과에 특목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를 체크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임의로 네모칸을 한번 설정해 보면 어떤 학과들은 일반고가 조금 더 많고 또 어떤 학과들은 일반고의 비율이 조금 적고 이런 것들을 좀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국문, 영문, 사학을 보면은 어느 정도의 일반고 비중이 조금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뭐 프랑스, 스페인, 러시아 이런 데 보면은 뭐 러시아, 중국, 일본도 이렇게 보면은 일반고의 네모칸보다는 그 밖에 있는 네모칸이 더 많이 붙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분포는 비단 올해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정통적으로 중경외시급 이상의 대학 어문계열 중 제2 외국어 학과들은 이러한 외고 썰림 현상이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는 조금 눈에 띄는 학과들이 있는데요. 바로 정치외교학과입니다. 외고에서도 정치외교학과를 선호하는 편인데 이번 연도 정말 특자사고 뽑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년 특목자사가 선발되는 학과이니까 특자사 3등급대, 4등급대 학생들은 자신감 가져도 좋을 듯 합니다. 행정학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올해 일반고 비중 많이 높아서 이렇게 2.07까지 올라갔습니다. 행정학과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특자사 학생들이 많이 선발되어서 3.1등급이 평균이었는데 올해 일반고 비중이 많이 높아져서 2.07까지 올라갔습니다. 정외, 행정, 사회, 경제 등 일반고 비중이 작년에 높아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반적으로 전년도보다 입결이 높아진 학과들이 꽤 있습니다. 뚜렷한 근거는 없으나 학생부 종합전형의 상향 평준화가 그 이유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과거 국제고 외고에서만 만들 수 있었던 생기부가 이제는 일반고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되고 있고요. 반면에 국제학과 같은 경우에 일반고의 비중과 특자사의 비중이 비슷해 보입니다. 이로써 국제학과는 일반고 비율보다 특목 합격자 비율이 높구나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호텔 경영, 관광엔터, 국제학, 무역, 자유전공은 특목고 비율 조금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공계열에서는 극과 극의 모습이 많이 보이는 듯합니다. 수학과, 화학과, 기계공, 화공, 5등급, 6등급 학생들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일반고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반면에 지리학, 한의, 간호 등은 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물리학과는 전년도 특목고를 많이 선발하여 평균 등급이 4.3등급을 기록했는데 이번 연도 2.75로 일반고 비중이 많이 높게 잡혔습니다. 소프트웨어 융합학과에서 특목고 학생들이 많이 합격했던 올해였고 전년도에는 또 일반고 학생들만 합격한 모습도 있었습니다. 컴공도 전년도에 비해 크게 변화 없고요. 전자공 역시 작년도와 비슷합니다. 건축공 마찬가지고요. 전년도에 비해서 크게 달라진 게 없는 공과대의 느낌이었습니다. 또 우리는 서류에 신경을 더 써야 하는지 면접에 신경을 더 써야 하는지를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른 학교들과 다르게 합격자 평균 성적의 서류와 면접의 점수를 나눠놨고 공개했다는 점인데요. 서류의 평가는 입학사정관과 교수님의 평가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됩니다. 경희대학교 네오르네상스에 오는 학생들 보편적으로 서류 성적 좋습니다. 과거와 달리 학생부 종합전형의 보편화로 인해 상향평준화 그리고 양극화 많이 발생된다고 느끼고 있고요. 국문과, 영문과 등 어문 계열은 보통 서류가 좋습니다. 그 이유는 보편적으로 학과를 오기 위해 준비해야 할 것들이 보수적인 편에 속해서 생기부가 좋게 평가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에 비해서 면접 점수는 다른 학과들에 비해 밀리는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생기부는 좋은데 면접이 그만큼 못 따라가네 라고 평가가 되고 있고요. 이러한 경우에 면접에서 뒤집힐 가능성이 높겠죠. 약과학과 한방생명의 경우는 서류도 좋고 면접도 잘 본다고 합니다. 여기서는 다 생기부 좋고 면접도 잘 준비해서 학교 수준이나 내신 성적으로 입결이 갈릴 가능성이 있고요. 반면 응용수학과 응용물리학 등의 학교들은 조금 전통적으로 서류와 면접 둘 다 어려움을 가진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 응용과들 준비할 때 조금 더 이 학과에 초점을 맞춰서 준비하고 그에 맞는 면접도 준비한다면 반드시 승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학생들 전년도 입결 볼 때 이것들 보면서 내 경쟁자들이 보편적으로 뭘 준비하고 있고 뭘 못 준비하고 있는지를 판단하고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결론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표면적 등급은 전년도, 올해 그리고 앞으로도 비슷할 것입니다. 보편적으로는 2등급 초반대 친구들이 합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생기부 좋으면 3등급대 학생들도 합격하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저는 제가 컨설팅한 3등급대 학생들이 경희대학교에 합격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떤 부분들을 가장 중점적으로 학생들을 컨설팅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면서 바로 이렇게 학년별 연계와 과목 간의 융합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1학년 때 했던 활동 2학년 때 했고요. 2학년 때 했던 활동 심화해서 3학년 때 해야 됩니다. 그리고 탐구할 때 하나의 과목 지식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과목이랑 융합해 주세요. 했던 주제에 또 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원할 학과의 서류 점수, 면접 점수, 일반고 비율 잘 보면서 지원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된다면 충분히 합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경희대학교는 학생의 열정, 노력 알아주는 그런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경희대학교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완벽하게 종합전형 준비하는 친구들 많이 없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연계, 융합 이런 거 꼭 챙겨서 생기부 잘 꾸며서 2등급 중반 친구들 경희대 한 장 써서 면접 잘 보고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브이하다 입시컨설팅의 이우승 대표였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 진심으로 경희대학교에서 만나요.